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요거 언니 빅사이즈 아우터라고 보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언니들 요거 약간 얇은 소재예요. 막 굉장히 답답한 소재로 안 나와요. 사이즈 큰 거는 언니들 조금 얇게 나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경량 패딩보다는 살짝 도톰한, 거의 그냥 경량 패딩 수준으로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요거 되게 잘 나가서 검정하고 요 아이보리 없는 칼라는 언니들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가슴 단면 언니들 63 조금 줄여서 얘기한 거예요. 63. 원래는 64 정도 나오는데 제가 1cm 정도 줄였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 카라가 포인트예요. 요거 달려있는 카라예요. 주머니 편안하게 있으면서 기장감도 되게 좋고 언니들 요렇게, 요게 왜 주름이 있냐, 팔 뒤꿈치 언니 구부렸다 폈다 하기 되게 편하게 나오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로 누비라서 언니들 입고 벗기도 좋지만 좀 날씬해 보이는 칼라예요. 사실 요렇게 큰 사이즈는 저도 되게 맞아요 언니. 요렇게 똑딱이에요. 똑딱이. 사이즈 언니 이렇게 좋아요. 근데 두툼한 거 싫어하는 언니들한테 되게 좋아요. 없는 칼라는 제가 언니들 첨부해 놔드릴게요. 기장감 언니들 보세요. 요런 느낌이에요. 사이즈 큰데 요 어깨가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똑딱이 단추라서 언니들 그냥 바람 들어올 때 요거 단추 채워주시면 돼요. 요런 느낌으로 주머니 언니 이렇게 입고 편하게 요게 시선을 분사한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는 요런 느낌. 사이즈 되게 좋아요 언니. 팔 길이감도 되게 좋고 사이즈 언니 엄청 좋죠. 없는 칼라는 제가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총장 언니들 83이에요. 83. 엉덩이 가려지면서 허벅지 있죠. 그 정도 라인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얘네는 1번, 2번 사이즈 나오는 게 아니라 요게 그냥 프리 사이즈예요. 가슴 단면 언니들 완전 좋아요. 62까지는 그냥 아주 넉넉하게 입을 수 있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들 칼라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얇은 소재 언니 투톤. 이 단추가 언니 양쪽으로 이렇게 두 겹이에요. 두 겹. 롱패딩 살짝 긴 거. 얇아요 언니. 소재가 두꺼운 소재가 아니라 얇아요. 카라 내가 답답해서 싫다 언니들 다른 원피스에 이용하셔도 돼요. 요거는 그냥 라운드로 요렇게 입으셔도 돼요. 내가 근데 멋을 주고 싶다. 다른 옷에 언니들 요거 탈부착 가능하세요? 다른 옷에 원피스에 하셔도 되고 여기 아우터에 세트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사이즈 완전 좋아요 언니. 얘도 칼라 언니 네이비하고 두 가지인데 제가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사이즈 언니들 진짜 좋아요. 근데 이게 굉장히 두툼하게 나오는 소재는 아니에요 언니. 가슴 단면 67인데 65로 갈게요.
총장 언니들 110, 108로 갈게요. 108. 110이 약간 안 되긴 한데 108 정도. 아까 엉덩이 가려지는 것보다 얘는 사이즈가 언니들 종아리 무릎 바로 밑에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주머니 있고 굉장히 편해요. 단추가 두 개인데 단추 활용하는 건 한 개예요. 그냥 여기 가슴을 좀 분산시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카라 이거 제가 아무거나 활용 언니들 가능하세요. 뒤에도 원단 여유가, 뒤에도 언니 원단 여유가 있어서 굉장히 오버핏으로 입은 거 좋아하는 언니들한테 추천드려요. 카라 언니 싫으시면 탈부착 가능하세요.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요 카라는 딸려져서 가지만 언니들이 활용하시기에 따라 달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사이즈 완전 좋은 그런 옷인데 두껍지 않아요 언니. 내가 요거를 얇은 거는 나는 싫다 하시는 언니들은 피해 주셔야 돼요. 얘네들이 사이즈가 큰 옷이 아직까지 두껍게 나오진 않아요 언니. 그래서 이렇게 얇은 경량 패딩 수준의 두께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아우터 두 가지 들어와 있어요. 요 두 가지 스타일은 언니들 제가 세일로 해드릴 거예요. 아, 요게 뭐예요 하는데 이거 언니 사실 싫으시면 떼셔도 되고 원래 이게 이렇게 묶는 스타일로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언니 묶어갖고 활용하시는 거예요. 근데 요게 막 싫다 그러시면 떼셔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주머니 있으면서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입는 스타일이에요. 가슴 단면 언니들 68이에요. 총장 언니들 60, 70. 얘랑 언니들 얘랑 비슷한 기장이에요. 땡땡이랑 이렇게 입었을 때 기장감이 거의 같아요. 박시하게 입는 거 좋아하면서 이렇게 언니들 매듭 묶는 거예요. 요 매듭 조끼는 세일해드릴 거거든요. 언니 요거 완전 얇은데 실내에서 입으시기 너무너무 좋은 라인. 칼라감 세 가지 나오는데 일단 검정색 먼저 들어왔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 묶어가지고 주머니 포인트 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걸 약간 묶음으로써 허리 라인 살짝 강조해주는 그런 라인처럼 돼요. 칼라감 언니들 세 가지 칼라 나와요. 이렇게 언니들 심플한 느낌이에요. 뒤에도 굉장히 심플한데 앞에는 이렇게 언니들 매듭 때문에 조금 더 블링 블링한 효과를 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엉덩이 라인 살짝 가려지는 정도의 조끼 라인이에요.
얘는 언니 원피스 위라든지 약간 치마랑 아니면 통바지랑 조금 짧게 걸치는 그런 조끼예요. 가까이서 보시면 하트 누비로 되어 있으면서 단추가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단추랑 이 하트 누비로 포인트를 준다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은 언니 이렇게 무지개하고 검정하고, 얘는 언니 그냥 심플한 검정이에요. 단추는 언니들 똑같이 떨어져요. 단추 전체적으로 이렇게 단추로 포인트 주면서 이렇게 검정하고 언니들 무지개 칼라. 가슴 단면 원래 이게 빅 사이즈예요 언니. 빅 사이즈. 근데 다른 것보다 조금 더 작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언니 한 59? 88까지는 충분히 맞는 사이즈예요. 아, 총장 재야지 언니. 총장 언니들 54예요. 그러니까 조금 짧게 원피스라든지 그렇게 라인 위에다가 살짝 걸쳐주는 그런 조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언니 주머니 없어요. 요거는 그냥 모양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그냥 모양처럼 떨어지는 라인이고, 여기 언니들 무지개 여러 가지 컬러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얘는 언니들 그냥 검정이에요. 단추는 똑같이 나오고 이렇게 언니들 두 가지 컬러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 큰 건 언니들 수시로 들어오면은 얘기해드릴게요. 바지 사이즈 언니 요거는 있는 거밖에 없어가지고 만약에 하실 거면 8899 언니들한테 추천드려요. 8899 스판 있는 바지. 요거 밤색이랑 요거 검정색. 원래 99 사이즈라고 써있는데 약간 하체 뚱뚱한 88 언니라든지 99 언니들까지 그냥 8899 언니들 볼 수 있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지는 언니들 이렇게 두 가지 컬러 있어요. 이렇게 언니들 그냥 깔끔하게 하나 입어주셔도 되게 좋은 라인이에요. 사이즈 큰 건 언니 그때그때 들어오는 대로 언니들 보여드릴게요. 언니들 항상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